안녕하세요, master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스프레이 건. 자, 이거는 사타, 이거는 이와타 벨라리아입니다. 벨라리아인데, 에, 요거는 그 칠로, 어, 이거를 그 검정 거를 사용해 가지고, 어, 도색을 했어요. 검정 도색을 베이스. 자, 이거는 벨라리아, 벨라리아인데 이와타 벨라리아인데 이거는 투명으로, 어, 사용을 했어요. 그랬더니 음, 적절하게 혼합이 맞았어요. 이게 아주 칠이 잘 나오, 이, 이, 이렇게 써야만이 혼합이 맞아요. 스프레이 건이 아주 적당하더라고요. 나중에 이 스프레이 그 사타건은, 사타건은 나중에 지금의 그 베이스 쓰죠. 나중에 수성 베이스 쓸 때, 자, 이것만, 이것만 버리고 이만, 이만하게 나오는 그 부품만 갈아 가지고 일회용, 일회용 컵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성 페인트. 자, 그래서 사, 사타건이, 자, 이게 퍼짐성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퍼짐성이 아주 좋죠. 최대로 퍼짐성입니다. 이거는 줄이는 거고 최대로 퍼짐성. 자, 이게 근데 너무 퍼지네요. 근데 자, 이번에는 음, 벨라리아, 이와타 벨라리아를 이건 투명 흡기로 사용했어요. 이거는 일 점 삼. 자, 이, 이 정도의 퍼짐성으로 아주 내가 지금 손 감각을 느껴보니까 그 투명 흡기로 아주 적절하게 나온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적절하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이와타, 이, 자, 이와타는, 아, 사타는, 사타는, 자, 사타 흡기는, 음, 정말로 부드러워요. 좋아요. 그, 그리고 사타가 가볍게 나왔어요. 다른 스프레이 건보다 좀 등치는 큰데, 등치는 큰데 아주 가벼워요. 스프레이 건이. 자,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스프레이 건이 나온 것 같아요. 아주 스프레이 건은 가벼워야 돼요. 아주 퍼짐성이 좋고, 이게, 이게 눌렀을 때 아주 부드러운 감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검정 베이스를 뿌리고, 자, 벨라리아 스프레이 건 일 점 삼으로 이렇게 뿌렸더니 이렇게 깨끗하게 나왔어요. 자, 자, 욕심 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 도색을 하시면은 이 바닥이 아주 깔끔한 작업이 될 수가 있겠죠. 감사합니다. master였습니다.